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그 병원이나 미용실 이런 데서 사용하고 있는 아주 최고급 신용카드 단말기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업체들에서는 일반적으로 이제 그 사업장 안에서만 결제가 되죠. 사업장 밖에서는 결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유선 타-, 카드단말기를 사용합니다. 유선, 인터넷선을 연결해서 결제가 되는 아, 그런 것이 이제 유선 카드단말기가 되겠는데, 특히 이제 병원이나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제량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단말기가 고장이 나지 않고, 어, 결제가 빨리빨리 쉽게 돼야 되고, 이런 인터페이스가 좀 심플하게 잘 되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적합한 단말기가 바로 이 단말기입니다. 코벤에서 공급하고 있는 엘씨 칠오공삼 에스라는, 어, 유선 카드단말기가 되겠습니다. 고급 단말기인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로 치면 제네시스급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결제량이 많으면서 단말기가 고장이 나면 안 되고, 그리고 결제가 편해야 되는 업체에서 많이 쓰는데, 특히 병원에서, 어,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병원에서 보통 한 두 대 정도 동시에 설치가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결제량도 많지만 양쪽에서 계속 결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설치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말기 구성은 이렇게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인을 결제 이제 오만 원 이상부터 사인을 받게 돼 있죠. 이렇게 사인 패드가 이렇게 동시에 두 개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말기 특징은, 음, 일단은 여기 보시면 레버 있죠. 레버를 밑으로 이렇게 살짝 내리면 뚜껑이 열리면서 종이 영수증이 안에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휴지 두루마리처럼 큰 게 들어있죠. 그래서 용지가 대용량 용지가 들어있어요. 대용량 용지가 들어있다 보니까 한번 용지를 교체를 하면은, 어, 교체하는 시기가 굉장히 길다는 거죠. 그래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직관적으로 잘 돼 있기 때문에 누가 만약에 신입사원이 와도 보고 그냥 한 번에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장이 나지가 않습니다. 한 십 년 정도는 거의 고장 없이, 스트레스 없이 결제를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리고 디자인도 괜찮죠. 예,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이 모델은 이제 그 설치 비용은 이십팔만 원이에요. 이십팔만 원 안에는 카드사에, 국내 아홉 개 카드사에 가맹점 신청해야 되죠. 신청하는 비용, 단말기 세팅하고 뭐 이런 비용 다 포함해서 구입 비용은 이십팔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구입, 어, 단, 신용카드 단말기는 설치하고 끝이 아니죠. 결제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계속 관리가 들어갑니다. 전산도 복잡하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월 만 천 원에 제 밴사의 전산 이용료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월 만 천 원씩 전산 이용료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병원, 특히 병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병원 전용 고급 유선카드 단말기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본체와 사인패드로 이렇게 되어 있다. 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다른 업체에는 사용이 안 되는 건 아니겠죠. 그만큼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만큼 단말기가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업체에서도 어, 사업장 안에서 어, 결제가 많이 되는데 사업장 밖에서는 결제할 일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단말기를 사용하시면은 결제 때문에 문제되는 일이 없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뭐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